훨씬 편하게 살 수 있다. 여성들이 위안소에 오기 전 들은 이야기는 모두 거짓말이었습니다. 일본군의 성노리개가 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고요.
아직 어린 소녀들인데.
그렇죠.
증거가 없다. 본인이 증거가 살아있는데 증거, 증거가 없다 해서 말이 됩니까?
뭐 군이 관여하지 않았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박근혜 정부랑 아베 정부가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았었던 상황이었었고 피해자의 동의도 없고 음.
어.
국민들의 전반적인 어떤 확, 어떤 동의가 없는 상태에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네, 이 주에 한 번 열리는 고품격 시사 상영회 화요명화 시간인데요. 옛날 영상을 보면서 웃겨 즐, 웃고 즐겼던 시간인데 오늘은 좀 엄숙한 분위기에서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역사학자 심용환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교수님 오늘 더 라이브 나오, 꼭 나오셔야 된다고 한국에 말씀하셨다고요.
네.
네.
그 아시다시피 이용수 할머니와 또 윤미향 당선인 간의 갈등 같은 게
네.
음.
네.
큰 사회적 문제로 지금 대두가 되고 있는데 혼란스러운 과정 속에서 제가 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네.
예.
좀 본질을 보자.
아.
본질.
역사가 무엇을 말했는지
음.
네.
좀 보자. 그리고 사실은 한 사람이 피해자란 이름을 갖고 삼십 년을 살아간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아. 왜 그랬을까? 그 원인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고요.
네.
그만큼 우리가 아직까지 알지 못하는 어떤 서름과 분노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음. 네.
오십 년 전 일본군에 끌려가서 위안부 생활을 강요당했던 한 할머니가 그동안의 수치심을 딛고 일제의 만행을 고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세상에 철없는 그 어린 것을 말이 열일곱 살이지 많이 늙어도 아니고 열여섯 살 조금 넘은 것을 끌고 가서 강제로 그 울고서 안 당하려고 막 쫓아나오면 붙잡고 안 놔줘요.
아유.
붙잡고 안 놔줘요. 이놈의 새끼가, 일본 놈의 새끼가. 그래서 할 수 없이 울면서 당해요.
열여섯 살.
네.
아.
그 말도 못해. 그 당한 얘기는 말도 못해요.
쉽사리 믿을 수 없었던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당하고 있는 사람을 몰라요. 한국에서 이것을 몰라줘요. 일본에선 더군다나 없대요. 모르니까. 죽기 전에 내 눈 감기 생전에 한번 분풀이 꼭 말이라도 분풀이 하고 싶어요.
위안부 문제가 공론화된 순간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은 군대 안에 이른바 위안소를 차리고 많은 여성들을 끌어들였는데요.
아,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유명한 사진들이죠.
一人残らずこの戦争に参加し、戦力増強のため総力を結集せねばならない。常に広告調整として誠心誠意努めるように。前に進め。
先生。聖戦の勝利のために。聖戦の勝利のために。
돈을 더 많이 벌게 해준다. 훨씬 편하게 살 수 있다. 여성들이 위안소에 오기 전 들은 이야기는 모두 거짓말이었습니다. 일본군의 성노리개가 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고요.
정말 아직 어린 소녀들인데.
그렇죠.
죽는 게 무섭니? 영애야, 죽지 못해 사는 게 더 무섭지.
김학순 할머니의 공개 증언 이후 일본군의 공식 사과와 배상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그러자 일본은 결국 공식 입장을 냈는데요.
かつ広範な地域にわたって慰安所が設置され、数多くの慰安婦が存在したことが認められた。その募集、移送、管理なども還元強圧によると、総じて本人たちの意思に反して行われた。
그리고 오 년 후인 천구백구십팔 년 일본은 세 명의 위안부 피해자에게 배상을 하라는 일 심 판결을 내립니다.
어, 이런 판결이 있었네요.
네.
일제하 군대 위안부들에 대해 일본 정부가 배상해야 한다는 판결은 야마구치 지방법원 시모노세키 지부에서 나왔습니다.
오.
법원 측은 우리나라 피해 여성 세 명이 낸 소송에서 일본 정부는 이들에게 각각 삼십만 엔씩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한마디로 획기적인 판결입니다. 이제까지는 그 개인 배상, 개인에 대한 국가 배상, 말하자면은 그 입구에서 그냥 배제당하는 것이 일수였습니다.
하지만 최종심은 패소.
아.
결국 사과도 배상도 받을 수 없었는데요.
아.
일본의 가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이때부터 피해 할머니들은 세계 곳곳을 누비기 시작합니다.
아, 이용수 할머니시네요.
네네.
세계적으로 성폭력, 성폭력 뿌리를 빼야 됩니다. 뿌리를 빼려 그러면 이 문제가 일본에서 반드시 사죄하고 해결해야 됩니다.
위안부 할머니들 청춘을 일본 놈이 돌려줘야 됩니다. 청춘을 안 돌려주면 우리는 가만히 안 있겠습니다.
세계적인 반향을 일으켰죠.
It's pretty powerful. I mean, she went through so much, and I'm glad she could come and, and tell us about it because most of us have never heard the stories before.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평화의 소녀상을 통해 우리 국민들도 함께 일본의 만행을 알리기 시작했는데요. 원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자기네들 잘못을 뉘우치고 우리들이 죽기 전에 사죄와 배상, 편안하게 다문 한 달이라도 편안하게 살다가 가고 싶어요.
누나, 이거 네가 갖고 있어. 여기 우리 애들 네가 기억해야 돼. 꼭. 알았지?
마음이 무겁습니다.
네, 네, 처참한 우리의 역사를 잠깐 좀 뒤돌아봤는데 사실 제가 어렸을 때는 위안부라는 단어가 없었는지 아니면 제가 몰랐는지 정신대라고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위안부라는 단어를 쓰는데 일본군 위안부 개념을 좀 짚어주시죠.
정확히 구분을 드리는 게
예.
네.
정신대는 천구백사십사 년 정신대 동원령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근로령이기 때문에 그렇게 끌려갔던 분들 중엔 우리가 알고 있는 위안부도 계시지만 그냥 노무동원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아, 노동 착취.
아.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이제 천구백삼십칠 년, 삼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일본이 중일 전쟁을 벌이면서
네.
네.
그때부터 소위 말하는 일본군들의 위안을 위해서
어.
음.
여성들을 아주 강제 동원하면서 참 끔찍한 말이긴 하지만 성노예 제도가 이제 운영이 되기 시작합니다.
어, 예. 음.
아.
철저하게 성착취적으로 진행됐던 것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죠. 듣기로 피해자만 해도 오만여 명이라고 하는데, 아니 위안부로 그렇게 많은 여성을 동원한다고는 생각 자체도 이해가 안 가고 어떻게 이게 가능했습니까?
아.
오만여 명이 정말 많은 숫자인데.
일단은 오만여 명은 최소 수치입니다.
예.
아.
실제로 네네, 발견된 문서를 보게 되면 일본군 삼십 명당 일 인 혹은 일본군 오십 명당 일 인 이런 문서들이 있어요.
아, 최소 수치예요?
그래서 역산에서 계산을 하면 최소 수치가 오만, 그리고 보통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한 이십만 명 정도.
음. 어휴.
근데 단기적인 성폭력까지 계산을 해버리면 사실은 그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숫자가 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들도 좀 알면 좋을 것 같고요.
아유.
약간 오해가 있고 일본의 어떤 그 구구파들이 악의적인 얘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군인이 와서 이렇게 막 위협을 해서 끌고 갔다, 우리가 보통 그렇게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물론 그렇게 끌고 간 분들도 많은데 사실은 상당수는 취업 사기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속여서.
네, 당시 굉장히 일자리가 없었고 먹고 살기 힘들었기 때문에 만주에 가면 굉장히 좋은 일자리가 있다.
아. 음.
음.
하루 일당 한 오십 원 벌 때 삼백 원씩 벌, 벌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꼬시고 가서 이제 안 풀어주면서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폭력적으로 억압을 하는 제도.
어.
그러니까 요것도 사실은 강제 동원의 분명한 유형입니다.
네. 어.
역사학적이든 법적이든 간에. 근데 일부러 일본의 아베 총리나 이런 극우파들이 계속 군에 의한 강제동원은 없었다라는 식으로 계속 사건을 축소시키면서.
음.
아니, 그것도 군이 다 위탁을 했을 거
아.
그렇죠. 그래서 일차적으로는 이렇게 직접 위협행위보단 취업사기에 의한 강제동원이 좀 많았고요.
아닙니까? 어, 예.
그 모든 것을 다 사실은 일본 군부가 관리를 했었기 때문에 뭐 군이 관여하지 않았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뭐 아까 잠깐 이제 영상에서도 나왔습니다만 그 일본에서도 이제 사과가 있었더라고요.
네네.
그 사과는 어떻게 해서 당시에 나오게 된 건지.
사과가 진행됐던 것들은 이제 우리 측에서 이제 쉽게 말하면 증언이 나타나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게 된 거고요.
네.
일단은 김학순 할머니가 천구백구십일 년에 증언을 했고
네.
네.
그 증언에 대해서 요시미 요시아키라고 하는 일본의 독가스를 연구하는 학자가 큰 충격을 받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일본 방위성 문서를 뒤져보니까 증거들이 막 나오게 되는 거죠. 또 그 시점에 일본의 아사히 신문의 기자가 이제 취재를 와서 특종을 터뜨리기도
음.
예.
됐고, 사실 당시 상황도 좋았었던 게 일본 사회당 정권이라든지 이렇게 좀 진보적이고 개방적인 사람들이
어.
음.
권력을 좀 잡고 있었기 때문에 전향적으로 좀 받아들이게 되면서.
아. 의석의 다수를 좀 차지하고 있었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잘 알고 있는 고노담화라든지 또 무라야마 총리가 이제 식민지 전체를 사과하는 이런 것들이 좀 이어질 수 있었던 거죠.
고노담화. 네. 네. 음. 네.
문제는 이제 현재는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다라는 거죠.
무력화됐죠.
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기자회견에서 일본군 위안부의 강제 동원을 입증할 증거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かつてのこの定義である強制性について、それを証明する証言や裏付け、裏付けるものはなかった。
이천육 년 들어선 아베 정권, 본격적으로 위안부 강제동원 역사를 지우기 시작합니다. 아베 내각을 지지하는 극우 시민단체도 위안부 피해자를 헐뜯고 조롱을 일삼았는데요. 갈등이 계속되던 이천십오 년 어느 날,
한일 두 나라의 일본군 위안부 문제 협상이 일 년 팔 개월여 만에 타결됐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한일 위안부 협상을 타결했다고 발표합니다.
内閣総理大臣として心からお詫びと反省の気持ちを表明します。
일본 정부와 함께 이 문제가 최종적 및 불가역적으로 해결될 것임을 확인한다.
할머니 이렇게 이렇게 일본 협상이 있습니다. 하는 걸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일호금이라 하는 거는 천억을 줘도 우리는 받을 수가 없다.
당신 누구예요? 뭐 하는 거예요? 왜 우리를 또 움직이라 하는 거예요?
할머니들에게 사죄와 반성의 마음을 표시한다고 어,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이 말했습니까?
이제 본인이 또 얘기를 할 겁니다.
우리 국민도 분노하고 일본에서도 논란이 된 위안부 협상.
自分自身の言葉で言おうとしないんですか。もう一度。安倍内閣総理大臣。
ですから私自身の言葉でパク・クネ大統領にお伝えをしたんですよ。それをしっかりとお伝えをしたことをもってしてですね、えー、私は最終的かつ、えー、
이게 아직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ことを確認したもので、えー、あります。
전쟁 이후 팔십 년, 진정한 사과는 언제쯤 이루어질까요?
売春婦とセックススレーブは違うんだと。売春婦はまだ日本にうようよおるぞと、韓国人。
休息じゃないけれども、そういうことをさせてあげようと思ったら慰安婦制度というのが必要なのは、これは誰だと分かるわけです。
どこの国でもというと、全ての国というふうに取られても。
どこの国にもあったでしょうということですよ。じゃあドイツにありませんでしたか、フランスにありませんでしたか。
할머니들의 상처는 세월만큼 더 깊어졌습니다.
시장이 뭘 한다고 증거가 없다. 본인이 증거가 살아있는데 증거, 증거가 없다고 해서 말이 됩니까?
会ってみたい。
그러니까 꼭 내가 오늘 만나고 가야 되겠다.
ですから今日どうしても会って帰らなくちゃいけないんです。
앞으로는 다시는 그런 망발을 못하게 신문 기자들 앞, 앞에서 내가 잘못했다, 다시는 그런 말 안 하고 마고 사죄해 주길 바랍니다.
이제 남은 할머니는 열일곱 명. 우리에겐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해방도 못 받고 전쟁이 끝이 안 났어요. 우리 전쟁은 지금 하고 있어요. 이 전쟁이 끝이 나야 우리 일이 끝이 나지.
할머니 말씀이 정말 먹먹해집니다. 특히 이제 전 국민의 공분을 샀던 이천십오 년 당시 정부가 타결한 한일 위안부 협상. 아니 근데 반성이 없는데 어떻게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 협상 어떻게 이루어지게 된 겁니까?
협상 자체가 뭐 모두가 이해를 못했던 상황이었었죠.
예.
사실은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박근혜 정부랑 아베 정부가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았었던 상황이었었고, 어느 날 갑자기 소위 말하는 피해자의 동의도 없고 국민들의 전반적인 어떤 동의가 없는 상태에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좀 비판에 오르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우리, 우리 국민들이나 할머니들이나 진정한 사과 하나를 원하고 있는 건데 일본까지 가지 않더라도 우리 국내에서 아니 일본이 서른두 차례나 사과했는데 뭐 얼마나 더 사과를 해야 되냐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정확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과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문제 뭐냐? 사과한 다음에 그 사과와 어울리지 않는 행동을 계속했죠.
그렇죠.
교과서를 축소했다라든지 사과하기로 해놓고 했던 협의를 깨면서 편지에 어떤 서명을 뺀다라든지 하는 식으로 사과하고 다시 다른 말하고 사과하고 다른 말하고 또 최근에 와선 망언을 너무나 너무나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사과의 진정성이 진정하지 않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너무나 정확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좀 근거 없는 유언비어는 안 퍼뜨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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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사참배도 계속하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정말 이야기 듣다 보니까 화가 많이 나고요. 한편으로는 또 우리 정부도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지 못한 게 아닌가 이런 좀 실망감도 드는데 한국 정부 그리고 우리들 앞으로 어떤 자세를 갖춰야 될까요?
네. 좀 눈여겨서 볼 수 있는 건 과거 김영삼 정부 시절에 한일 간의 역사 교류를 좀 적극적으로 해보자라고 우리 정부가 먼저 제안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독일, 프랑스, 폴란드, 과거 이 차 세계대전 때 굉장히 좀 사이가 나빴던 나라들끼리 같이 역사 교과서도 만들고 함께 학생들이 수학여행도 하는 등 되게 적극적인 교류들을 많이 해나가는데 아마 이용수 할머니가 최근에 하시는 말씀도 바로 그런 부분을 굉장히 지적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네. 요즘 우리 역사의 아픔, 이 본질을 조금 놓치는 건 아닐까 해서 어, 이런 시간을 좀 마련해 봤습니다. 아, 오늘 좀 시간이 짧아서 좀 아쉬웠습니다만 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